Hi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원영어 대표 원장 라이언 킴입니다. 동사 20개로 끝내는 영어 회화 만능 동사 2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어떤 동사가 기다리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Go, go, go. 자, go를 모르시는 분들은 없겠죠, 그렇죠? 이 go는 사실 이제 거의 우리말에 가깝습니다. 우리 이제 그 명절 때 모여가지고, 그렇죠? 이 카드 칠 때도 go, 뭐 이런 거 하시잖아요, 그렇죠? 왜 이래? 모르시는 사람처럼. 자, 그래서 이 go라는 말 저희가 아주 친숙한 단어인데요. 과거 형태를 볼게요. 자, 이게 이 불규칙이기 때문에 과거가 goed가 아니고요. 자, went, went. 같이 발음 한번 해볼까요? Went, went, went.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went라고 과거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일단 이 과거형으로 만드는 거, 뭐 미래 만드는 거, 이런 이제 기초 강의에서 여러분들 배우실 거니까 지금 너무 걱정하지는 마시고요. 앞으로 다가올 이 몇 개 안 되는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이 went라는 것까지, 여기까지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go라고 하는 동사 너무 이 쉽고 친숙한 동사이기 때문에 저희가 다 알고는 있어요. 그렇죠? 일단 기본적으로 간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어딘가를 가다. Go, go. 자, 그래서 어딘가로 간다라는 의미도 갖고 있는데 우리가 이 go가 어떤 동사라 했죠? 내가 내 몸을 움직인다라는 그런 동사였습니다. 그렇죠? 내가 어딘가를 몸을 움직여서 이 가는 거를 뜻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업무 같은 것들이 이동이 되면은, 자, 꽉 막혀 있으면 일이 처리가 안 된 거예요. 그렇죠? 근데 꽉 막혀 있지가 않고 일이 쭉쭉쭉 흘러가요. 이건 일이 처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무엇인가가, 특히나 업무 같은 것들이 수월하게 처리가 되었을 때 go, go 이 go라는 거를 쓸 수 있어요. 오케이? 다시 한번, 내가 내 몸을 움직여서 가는 거, 업무 같은 게 정체되어 있지 않고 잘 흘러가서 처리되는 거. 오케이? 자, 이게 go의 기본적인 의미이고요. 그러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저와 탐정놀이를 좀 해보셔야 되겠지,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영어를 공부하다 보면은 분명히 내가 배웠던 단어고 아는 단어인데 내가 생각하는 뜻으로 안 쓰였어요. 그럴 때 아, 이게 뭐지? 왜 이렇게 쓰인 거지? 고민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저와 이 탐정놀이를 하시게 되면요, 나중에 어떠한 영어 문장을 보시더라도 내가 생각했던 거랑 조금 다르게 좀 벗어나고 해석이 달리 되어도 충분히 그 맥락을 쫓아갈 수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go라고 하는 기본 동사에다가 전치사 뭐 이런저런 것들을 갖다 붙일 건데요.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자, 힌트를 드리는 것들이 위에 올려놨고요. 안으로 들어가다, 어디 어디에 가다, 그 다음 밖으로 나가다, 시도, 도전해보다. 됐습니까? 자, 이제 그 하나씩을 매칭을 시켜볼 건데 go to, go to, go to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go to는 무슨 뜻일까요? 아, 뭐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지만은 가장 기본적인 의미에 충실한 그런 표현일 거예요. Go, 간다라는 거고 to 같은 경우에는 어디 어디로 이런 뜻이기 때문에 어딘가로 가다 이런 의미가 아닐까요? 자, 그래서 어디 어디 가다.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 의미로 어디 어디 가다, 향하다 그런 의미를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go for it. 이게 약간 고난이도예요. Go for it. Go for it. Go for it. 이건 무슨 뜻일까요? 똑같은 go를 썼습니다. 자, for가 어떤 의미죠? 무엇 무엇을 위해서예요. 그 다음에 it 같은 경우에는 그냥 포괄적이에요. 이 상황입니다. 그래서 go for it. 이렇게 얘기하면은 자, 이 중에 하나 있습니다. 무엇인가, 이 상황 같은 것들을 위하여 가다란 뜻이에요. 무엇인가를 위해서 가봐라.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네, 그렇죠. 시도 도전해보다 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누군가한테 가가지고 hey, go for it, man. Go for it. 이렇게 얘기하면 야, 한번 해봐. 도전해봐. 오케이? 그것을 위해서 한번 가봐라. 오케이. 그 다음에 go in, go inside. Go in 또는 go inside 둘 다 같은 거예요. 그렇죠? in이 안이란 뜻이기 때문에 안으로 가라, 즉 들어가다. 오케이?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다. Go in, go inside. Go inside. 자, 반대 뜻이겠죠? in이 들어오는 것이니까 out은 밖으로 나가란 뜻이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남은 거 go out, go outside. 밖으로 나가다. 오케이? 그 다음에 go on, go up, go down. 자, 힌트는 위에 올렸습니다. Go on부터 해볼까요? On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의미가 뭐였죠? 자, on은요. 얘가 맞닿아서 올라 있는 게 바로 on이에요. 오케이? 자, 그런데 이 on 같은 경우에는 특정 동사에 붙을 경우에는요. 특정한 상태가 계속해서 유지되게끔 하다. 이런 의미를 만들어냅니다. 이게 얹어 있는 건데 계속 얹어놔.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계속 쭉 가게끔 만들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게 어느 경우가 될까요? 그렇죠. 하나밖에 없죠. 계속하다라는 의미가 go on, go on, go on. 그래서 누군가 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 계속 얘기해봐. 이렇게 얘기할 때 오케이, go on, go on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go up. up은 위니까요. Go up, go up. 그렇죠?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위로 올라가다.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인상하다.
가격이 올라가는 것도 인상된다 얘기하죠. 그렇죠? 그래서 무엇인가가 인상될 때, 수치가 증가할 때 go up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자, 반대의 뜻으로 go down, go down. 이제 하나 남았죠. 그렇죠? 자, 그래서 아래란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go down 하면 가는 건데 어디로 갑니까? 아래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래로 내려가는 것을 뜻하기도 하고요. 상황 같은 것들이 악화되다. 아, 물론 위에 go up이 인상되다라는 뜻이었기 때문에 인상되다의 반대의 뜻은 인하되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인하된다, 뭐 내려간다라는 그런 뜻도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상황이 go down 할 경우에는 상황이 더 안 좋아지는 거예요. 오케이? 자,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추측은 끝났어요. 대충 go라고 하는 동사랑 이런 것들이 붙으면은 이런 뜻이 되는구나. 한번 써봐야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럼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실제로 어려운 동사 한 단어 대신에 우리가 방금 전에 배웠던 쉬운 동사와 단어의 조합으로 바뀌는 거예요. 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They entered the building. They entered the building. Enter가 뭐예요? 출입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건물에 출입했다 이런 거를 딱 떠올리면은 아, 출입했다가 뭐지? 아, 무슨 단어로 쓰면 될까? Enter? 자, 이렇게 고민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때그때마다 뭐 새로운 단어를 알아야 되는 것은 아니고요. 이미 알고 있는 단어의 조합으로 말할 수 있어요. 자, 아까 전에 저희 배웠잖아요. 어딘가에 들어가는 거, 출입하는 게 그냥 들어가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한다고요? Go in, go in. 좋습니다. 아, 일단 이게 과거니까 go의 과거는 went여서 자, 바꾸면은 went in 또는 went inside. 아, 일단 went inside랑 went in을 둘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went in 또는 went inside 둘 다 좋습니다. 그래서 출입했다. 오케이? 그 다음에 표의 값이 올랐다. The ticket price. 표의 가격이 되겠습니다. Increased. 인상되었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것도 야, 표값이 인상되었대 하면은 인상되다? 영어로 그게 뭐지? 우리말로도 어렵지 않습니까? 인상되다. You know, it's 머릿속엔 있어요. 올라가는 거 있는데 increase가 안 나옵니다. 뭐 모를 수도 있는 거고 이 단어를. 자, 이렇게 어려운 단어 쓰실 필요 없고요. 아까 전에 뭐라 그랬죠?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go up, go up. 일단 과거기 때문에 went를 쓸게요.
The ticket price went up. The ticket price went up. The ticket price went up. 마지막으로. <laughs> 야, 단어 진짜 어려운 거 나왔습니다. 그의 사업은 악화되었다. 이 단어 혹시 보셨어요? Exacerbate? Oh my gosh. <laughs> 미국에서 대입 시험을 SAT라고 하는 그런 시험을 봅니다. 저도 예전에 SAT 공부할 때 아, 이런 단어가 있구나 하고 외웠고요. 뭐 외운 다음에는 뭐 책을 읽을 때 많이 보이긴 보였는데 어려운 단어예요. 악화된다라는 뜻의 단어가 exacerbate, exacerbate 라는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거 모르셔도 되고요. 자, 비즈니스가 안 좋아지는 게 뭐예요? 비즈니스가 내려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얘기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자, 일단은 과거기 때문에 went를 쓰셔야 되겠고요. His business went down. His business went down. <laughs> 이렇게 말하시면 돼요. 누가 사업이 안 됐대, 망했대, 안 풀렸대 이러면은 his business went down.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 뭐 exacerbate? 오, 이런 단어 몰랐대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과 함께 영작을 해볼게요. 아, 영작 전에 제가 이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뭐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생각보다 어려워요. 자, 뭐 예를 들면 뭐 출근하자 뭐 이런 거. 왜냐면은 여러분들 아직까지 기초 강의를 안 들으셨습니다. 그래서 기초를 들으시면은 여기 나오는 모든 것들, 뭐 패턴이 되었던지 표현이 되었던지 아니면 뭐 어순이 되었던지 이런 것들 다 알 수가 있는데 아직은 그거에 들어가기 약간 전이에요. 그래서 너무 이 영작을 못한다고 좌절하시거나 답답해 하시지는 마시고요. 내가 알고 있는 거를 통해서 이렇게 문장 만드는 것이 가능하기는 하겠구나. 이렇게 쉽구나. 이런 것들만 좀 관찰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저와 함께 할 거니까요. 자, 첫 번째, 출근하자. 출근하자. 이거 어떻게 영작할까요? go가 들어갑니다. 아, 일단 뭐뭐를 하자라고 얘기할 때 let's, let's, let's. 나중에 레벨 3에서 배우실 거예요. 자, 그래서 let's를 쓰시면 되고요. 출근은 뭐예요? 일하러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직장으로. 자, 정답은 Let's go to work. Let's go to work. Let's go to work. 간단합니다. 그래서 hey, let's go to work. 그다음에 야, 출근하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한번 해보자. 자, 일단 뭐 영작이 어려우시면은 어떠한 동사랑 이 조합이 들어갈지 그것만 맞추시면 되거든요. 이 빨간 부분. 자, 이걸 맞추시면 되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보자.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아까 go for it, go for it 이런 표현이 있었기 때문에 let's 또 들어갔습니다. Let's go for it. Let's go for it. 이렇게 얘기하면 뭐 한번 해보자. 오케이? Let's go for it. 마지막에 공연은 반드시 계속되어야 한다. 어렵죠? 죄송합니다. 아직 2강인데 <laughs> 이런 걸 제가 집어넣었네요. 아, 뭐 모르셔도 됩니다. 도전만 한번 해보세요.
오케이? 자, 공연은 쇼라 그래요. 이렇게 뭐 어려운 단어 없고요. 쇼, 우리 쇼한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쇼가 공연입니다. 저 show, 쇼는요. Must go on. The show must go on. 자, 왜 the를 붙였느냐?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강의에서 배우실 건데 the는 그냥 그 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 공연, 특정 공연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공연. The show, show는요. Go on. 계속 가야 한다. Must는 반드시란 그런 뜻이에요. 이것도 레벨 3 강의 때 배우실 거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요. So the show must go on. 이렇게 얘기하면은 공연은 반드시 계속되어야 된다. 또 이제 브로드웨이라든가 이제 그 미국 쪽에 이 공연하는 그런 문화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연장 쪽에 가면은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공연은 계속되어야 된다. 이런 옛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the show must go on. 이것을 약간 이 공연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되게 프라이드로 삼는 그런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영작까지 해봤고요. 어려운 단어를 쓸 필요 없이 이미 알고 있는 것들, 그 다음에 그것과 전치사의 조합을 잘 엮으면은 충분히 이 20개의 동사만 갖고도 이 모든 문장들을 여러분들이 말할 수 있습니다. 영작에 대해서는 이 정도 문장은 기초 강의만 끝내면 그냥 툭툭툭툭 튀어나오거든요. 그래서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요. 이런 것들 나중에 만들 수가 있겠구나 라는 것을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강의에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Bye bye.